할렐루야. 유월의 첫째 날, 유월 초하루 새벽기도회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들, 그리고 우리의 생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은총, 그리고 결코 다함이 없는, 모자람이 없는 주님의 큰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과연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이고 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잠시 함께 살펴보며 유월 한 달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삼고자 합니다. 우리 장로님 조금 전에 기도해 주시면서 기도 가운데 느헤미야의 그가 죽을 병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하는 모습, 그 모습을 우리에게 연상이 되는 그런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사람의 삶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고칠 수 없는 질병을 만나서 죽음을 맞닥뜨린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분명 절망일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떠한 것이었고 그의 존재가 어떠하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았기 때문에 앗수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는 신흥 전쟁 강국이 등장했을 때에도 그의 몸에 죽을 병이 들었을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침과 그리고 보호함과 회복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느헤미야의 삶은 하늘바라기의 삶을 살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또 다른 이스라엘의 역대적, 역사적인 한 사람의 인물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사무엘서의 주인공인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다윗의 삶 가운데 일어났던 많은 일들에 관한 구체적인 이야기들은 각설을 하고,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다윗의 이야기를 읽어가다가 충격을 처음에 받았던 본문이 있는데, 그 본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본문과 연결이 되어 있는 바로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다윗의 자녀들 가운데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들이지만 딸에 못지않게 빼어난 미모를 갖고 있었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충분히 쥐락펴락할 정도의 화술이 있었고, 그리고 사람들이 압살롬을 볼 때에는 보기만 해도 마음을 빼앗길 만큼 흠모할 만한 모습을 갖고 있는 그런 아들이었으니 그 아들을 둔 다윗의 마음은 얼마나 흐뭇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이 아버지 다윗을 배반해서 모반을 일으킵니다. 반역을 일으킵니다. 어떻게 하다가 주변에 있는 정치적인 어떠한 세력이 압살롬과 손을 잡아가지고 압살롬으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어 하다가 아버지에게 반기를 든 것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 아버지, 아버지에게 칼끝을 향할 그러한 의도를 오래전부터 갖고 있다가 반역을 꾀한 것입니다. 성경을 보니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라고 하는 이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한 일이 무엇이냐? 동트기 전 밤을 타서 울면서 얼굴을 가리고 맨발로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다윗 주변에 있는 용맹한 사람들, 다윗에게 목숨을 다하여 충성을 바치는 그러한 사람들에 의하여서 압살롬의 반역은 평정되었지만 다윗의 마음은 너무너무 아프고 쓰렸습니다. 반역을 꾀한 자가 아들이에요. 친아들이에요. 그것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이요, 자랑스러운 아들이요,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아들이었어요. 근데 그 아들이 반역을 꾀하다가 결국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다윗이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그렇게 괴로워하는데 그 괴로움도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수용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그러면 왕은 왕의 아들 압살롬을 살리고 우리가 다 죽으면 참 좋겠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할 수도 없어요. 그런 다윗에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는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세바, 세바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또 다른 반역이었습니다.
이러한 갈라짐, 이러한 갈라짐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 가족 안에서의 갈라짐, 그리고 가족 안에서의 갈등, 그리고 그 가족이 서로를 대적하는 일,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어찌 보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과는 큰 불편함이 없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냥 우리 식으로 우리가 쓰는 예전에 어른들이 썼던 말의 표현으로 하면 그냥 시중 잡배예요. 잡배. 건달이에요. 그런데 그 세바가 다윗을 대적을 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갈라짐, 아들의 반역과 세바의 반역, 따지고 보면 공동체의 붕괴요, 공동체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그렇죠. 가족과 가족이 아닌 경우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가족이면 일단은 나하고 뭔가 공통분모가 있는 거예요. 피를 나눴든가, 아니면 생김새가 비슷하든가, 아니면 어쨌든 내 새끼니까, 내 부모니까, 혈연 공동체이니까 그래도 이해하고 받아주고 품어주는 거예요. 공통 분모가 있다는 얘기지요. 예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면 어쩌면 그렇게 걸음걸이 이런 것도 똑같아요. 닮아요. 며칠 전에 제가 저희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저희 외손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제 걸음마를 막 시작을 했는데 이 녀석 걸어가는 게 지 엄마하고 똑같아. 뒤에서 보니까 걷는 모습이 똑같아, 거의. 그렇게 걸으라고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걸어요. 비슷해요. 닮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공통분모가 있으니까 더 이쁘고, 뭔가 공통분모가 있으니까 좀 마음에 안 들고 속상해도 그냥 품고 가는 거잖아요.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이러한 공통분모가 깨어지고 있는 시대라는 겁니다. 공통분모가 깨어지고 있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게 되면 세바의 반역이라고 하는 것은 참 어처구니 없이 일어난 반역입니다.
사무엘사 십구 장 사십 절로 사십삼 절에 나오는 기록을, 앞서 나오는 기록을 좀 참고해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사십일 절을 보니까 다윗이 요단을 건너가는데, 이제 피해서 피난살이를 하면서 요단을 건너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에게 나와 말하기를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어지는 사무엘하 십구 장 사십이 절을 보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유다 사람들이 뭐라고 답을 하느냐 하면, 왕은 우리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것이 있느냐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사소한 말다툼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사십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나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다 나중에는 막 소리 지르고 삿대 지르고 막 이제 이런 거예요. 말다툼이 심해졌던 거지요. 그리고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 사무엘하 이십 장 일 절에 세바, 세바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침 거기에, 마침 거기에, 우연이라는 얘기예요. 우연히, 그렇죠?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어지는 이 절을 보니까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비그리 아들 세바를 죄송합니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세바의 반란은 유다 족속의 말 실수에서부터 시작이 된 일인 거예요. 뭐 정치적인 뭐 어떤 대립과 갈등 이런 거라기보다는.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피난 갈 때에는 해가 뜨기 전 새벽을 틈타가지고 피난을 가는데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별로 신경도 안 썼고 알지도 못했어요. 근데 피난살이를 마치고 다시 돌아오는 그때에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죠. 다윗이 반란을 평정하고 그리고 돌아오는 거니까 뭐 자기들도 은근슬쩍 옆에 와가지고 아, 왕이요 뭐 이러면서 환대하고 이러면서 왕과 자기들의 어떠한 거리감을 좁히고 가까운 신용을 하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유다 지파가 강력하게 강력하게 니네들하고 우리 왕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이러면서 말로써 갈라놨다는 거예요. 말실수로 인해서 하나됨이 깨어졌다는 것이지요. 작은 말이 씨가 되어서 하나를 깨트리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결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함께 살아갑니다. 근데 이 함께라는 게 참 힘든 거예요. 함께처럼 힘든 게 없어요. 아무리 사랑하는 관계라 할지라도, 아무리 부모와 자식, 피를 나눈 형제지간이라 할지라도 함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피 한 방울 섞이지 아니하고 닮은 모습 한 군데도 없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습니까? 요즘 우리는 국가적으로 지난번에 있었던 대선, 그리고 이제 오늘 치러질 육 일 지선, 이런 일들을 보면서 하나의 모순을 느껴요. 그게 뭐냐면, 지도자가 되겠다고 나오시는 분들은 함께 가려면 나와 가야 된다, 나를 뽑아줘야지만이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렇게 나온 분들이 서로 경쟁할 때 보게 되면, 경쟁자의 이야기 논리 속에서 보게 되면 함께를 다 깨트리는 얘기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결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늘 주변에 누군가가 있어야만 하고 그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내가 도움을 주기도 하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사랑이라 라고 꼽으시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또한 함께거든요.
십계명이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한 기준이라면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은 사람을 사랑하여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가르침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기도문도 그렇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팔복도 그래요. 함께 공동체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영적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가정을 영적 공동체로 이루어가고 있는가? 교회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몸담고 일하고 있는 그곳이 어떤 영적인 그러한 분위기에 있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어찌 보면 점점 우리가 서로 닮은 모습을 찾기도 쉽지 않고 하나 될 수 있는 어떠한 뭔가 이슈, 하나 될 수 있는 어떠한 재료를 찾는 일도 쉽지 않은 이때에, 그리고 그런 것이 있어도 그걸로 인한 하나 되는 것이 점점 어려운 이때에 우리는 마땅히 영적 공동체를 지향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과 교회 밖을 분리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이 분리의 장벽을 우리 스스로 거두어내고 교회 밖에 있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겁니다. 영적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뭔가 닮은 부분이 있어서 공유하고 있는, 즉 영적 교집합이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전제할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성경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영적 존재로 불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 밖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도 그들이 본래는 영적 존재로 지음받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영적인 공통 분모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고 영적 교집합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그 상태가 돼야지만이 우리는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늘 바라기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옛 어른들이 그런 이야기를 가끔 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컸습니다. 어떤 기가 막힌 일이 있으면은 하늘은 뭐 하시나? 하늘은 뭐 하시나? 또 때로는 너무너무 힘든 일이 있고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그러한 상황을 만나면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가 하면 옛날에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천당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는 지옥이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요즘 여러분 젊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천당과 지옥 별로 신경 안 써요. 제가 어렸을 때는 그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게 신경이 쓰였었거든요. 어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그들의 삶의 기준으로 작용하니까. 근데 요즘 사람들은요, 아이 뭐 죽어가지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뭐 천당을 가든 지옥을 가든 그게 뭔 상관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 교집합을 깨트려서는 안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은 하나님과 히스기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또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제사와 기도라고 하는 그것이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묶어주는 영적 교집합을 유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아시리아의 앗수르의 침공도 막아내고 그의 죽을 병도 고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 속에서는 우리를 이 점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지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이 깨어지는 순간 내 몸에서 낳은 내 자식과의 관계도 깨어지게 되고 그 자식이 부모에게 칼을 들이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이 깨어지는 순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시중 잡배에 불과했던 불량배 세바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뭉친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또 다른 반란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대통령을 어느 분으로 세우느냐 하는 일이 국가적으로 참 중요한 일이지요. 어느 정치 집단이 여당이 되고 어느 정치 집단이 야당이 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요.
지방자치단체장들을 어떤 사람으로 뽑느냐, 우리들의 삶에 직접적인 관련이 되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대통령과 교집합을 이루고 지방자치단체장들과 교집합을 이루고 정치적인 어떤 그룹들과 교집합을 이루기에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 교집합을 이룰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고 그것을 잊고 있고 거기에 무관심한 채 살아간다면 우리들의 삶은 처음에는 못 느끼겠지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점점 더 황폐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빨간 날이죠. 달력의 글씨가 빨간색입니다. 오늘 하루 쉬는 날입니다. 이 쉬는 날을 어떻게 지낼까? 어떻게 보람있게, 어떻게 잘 쉬었다고 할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는 꼭 하셔야 됩니다. 정말 기도하면서 투표하셔야 돼요. 지도자를 세우는 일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해 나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영적 교집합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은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은 영적 교집합을 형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을 평신도 주일 준비기간으로 보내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들이 나오셔서 기도도 해주시는데, 사실 오늘 주제는 하늘 바라기예요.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며 살자는 얘기죠. 이 말은 곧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자는 얘기예요. 근데 그냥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을 이루고 우리들의 마음에, 마음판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내 마음에 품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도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니까 교집합을 형성하면서 살아갈 때 나 하나의 삶이 건강한 삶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이 건강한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이 깨어지게 되면 가정도 깨어집니다. 가정이 흔들리게 되면 이 사회도 흔들리는 겁니다. 아무리 탁월하고 대단한 지도자를 뽑아도 기초 단위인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가 흔들리게 되면, 그게 깨지게 되면 모든 게 다 깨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윗과 같이 대단한 이스라엘이 추앙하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마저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이 깨어졌을 때, 그가 그래서 하늘 바라기를 하지 아니하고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갔을 때 아들과 칼끝을 마주해야 하는 비극적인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었고, 별것도 아니었던 정치적인 원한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정말 아무 관계가 없었던 세바라고 하는 그러한 불량배가, 불량배 하나가 나라의 지도자를 대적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도움이 없어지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면, 하늘바라기를 하지 못하게 되면 그런 일도 맞닥뜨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 가운데 일어났던 아들의 반란과 다윗과 별 관계도 없었던 시중 건달의 하나였던 사람이 집단을 일으켜서 다윗을 대적한 이 일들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관계가 깨어졌을 때 우리들의 삶에 어느 정도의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도 예측하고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로 이 유월 한 달의 삶을 살아가심을, 살아가심으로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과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과 우리 교회와, 교회와 이 지역사회가 영적 교집합을 이루고 하늘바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하나님의 강건하게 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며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에게 유월 달이라고 하는 새로운 한 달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오늘, 오늘부터 시작하여 한 달 동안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유월의 삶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이 한 달의 삶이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을 이루며 살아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영적 교집합 안에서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며 우리의 사랑의 대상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늘바라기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은혜와 은총이 하나님과의 영적 교집합을 이루며 하늘 바라기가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며 복의 근원, 복의 통로, 복의 전달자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마음에 굳게 다짐하며 또 그러한 일에 우리 자신을 헌신하고자 주님 앞에 예물 드리며 우리의 온 존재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머리머리 위에 우리 춘천 석사교회에 믿음의 적을 두고 믿음의 뿌리를 내리며 날마다 믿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